이거 원래 되게 딱 맞았었거든요. 한참 살쪘을 때. <laughs> 근데 여기 이만큼이나 남아요, 이제.
대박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츄?
안녕하세요, 츄르입니다. 자, 드디어 복부 지방분해주사 이 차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예! <laughs> 자, 거두절미하시고 일단 before after부터 보고 가시죠. 대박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제가 그 처음 시작했을 때가 제 인생의 최대치를 찍었을 때였거든요. 살면서 그 몸무게를 처음 갔었는데 옆구리 라인 정돈된 것만 해도 딱 봤을 때 벌써 차이가 나시잖아요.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랫배가 그 전에 엄청 많이 나와 있었는데 잡으면은 꽤 많이 잡혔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잡아도 요 정도? 요 정도밖에 안 남아있어요, 이제. 현재 지금 제 몸무게는 사십오 점 오 킬로그램예요. 이게 제가 추석 때도 막 내려가가지고 먹고 했는데도 그래도 이 정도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. 체지방률도 맨 처음에 시술 받기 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많이 줄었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되게 궁금하셨던 게 식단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. 아침 저녁은 둘 다 똑같이 드시면 되는데요. 계란 하나에 두유 한 컵 혹은 어, 뭐 두부 반모 정도에 우유 한 컵 정도. 굽는다든지 뭐 삶아 먹는다든지 이런 거 조리 방법은 상관이 없는데요. 같이 드시는 소스가 많아서는 안 되겠죠. 계란 하나 사이즈 크기보다 적게, 음, 드셔주시면 됩니다. 근데 웬만해서는 그만큼 먹을 일이 잘 없어요. <laughs> 점심 때는 자유식이긴 한데 반식을 해야 돼요. 어떻게 하느냐? 밥그릇 세 공기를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분량의 밥을 채워주시고요. 또 다른 밥 공기에 반을 내가 먹고 싶은 반찬 채워주시면 되세요. 나머지 반에는 나물이라든지 채소류의 섬유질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나는 식판에다가 먹는 사람이다. 밥그릇 담는 곳에다가 밥을 담을 경우에는 얼마나 담았는지 밥 양을 잘 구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찬 담는 곳 있죠. 그쪽에다가 해서 담아주시면 되시고요. 이제 특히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서 음식을 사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. 어, 이러신 분들이 지키기 좋은 식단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 회차 시술 받는 동안에 다이어트 식단을 지켜주시면 되는데 어, 다이어트 식단을 하는 거는 총 사 주 정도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주 같은 경우에는 오 회차 시술을 받고 나서는 원래 먹던 것처럼 쑥 바꿔버리면 다시 찌겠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유지 식단을 해주시면 되세요. 유지 식단은 아침 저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계란에다가 두유 먹었던 거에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더 더해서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. 점심에서도 다 반으로 줄였었잖아요. 그보단 조금 더 드셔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점심 때도 단백질 위주로 해서 식단을 늘려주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의 꾸준한 운동을 해주시면은 그 다이어트를 하면서 빠졌던 근육량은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 몸무게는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. 지금 원래 목표로 했던 사십오 킬로그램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여기에서 운동량을 조금 조금씩 더 늘리면은 사십사 킬로그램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다니면서 삼 주차 정도부터 어, 효과가 갑자기 훅 나타났거든요.
오늘은 삼 회차 시술을 마치고 왔습니다. 이제, 어, 처음에 제가 사십팔 점 구를 찍고 삼 회차 오늘 인바디 됐을 때 결과가 사십육 점 삼이었어요. 이거 원래 되게 딱 맞았었거든요. 한참 살쪘을 때. <laughs> 근데 여기 이만큼이나 남아요, 이제. 슬슬 효과가 조금씩 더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술을 받고 왔습니다. 배에 드레싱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 결과에서는 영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가 나왔어요. 혹시 낫또를 먹어도 괜찮냐라고 여쭤봤더니 어, 뭐 조미료 같은 거 들어가지 않은 그냥 낫또면은 괜찮다라고 하셔서 저녁에는 낫또랑 두유나 뭐 무지방 우유 이런 걸로 먹어볼 생각이에요.
네, 이렇게 해서 오 주간의 복부 지방분해 주사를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다시 한번 before after 보여드리면 before 부분에서는 옆구리살 그 라인이 굉장히 삐죽 튀어나와 있어요. 이제 아랫배 쪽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예전에는 허리를 이렇게 굽혀서 앉아도 배가 그 이렇게 접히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한참 살쪘을 때는 이게 이렇게 접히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충격 먹었다가 이번에 감량을 하고 이렇게 지방분해 주사를 맞으면서 그렇게 접히지가 않아요. 접혀가지고 줄 생기는 거 아시죠? 그게 이제 없어졌어요. 하, 진짜 너무 힘들었다. 복부가 원래 제일 나중에 빠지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. 이렇게 단기간에 라인이 정말 많이 예뻐져가지고 어, 저는 그래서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, 요즘에. 제가 받은 시술의 이름은 MPL 주사고요. 원조 걸그룹 주사, 지방분해 주사로 불리는 그 시술이에요. 제가 받은 시술의 가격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에다가 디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쪽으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요즘에 인스타그램이 자꾸 디엠 온 게 지워지더라고요. 제가 답변이 안 갔다 그러시면은 제 게시글에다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은 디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그때까지 안녕! <laughs>